네, 오늘 포텐자를 갖다 이용을 갖다 해서 쥬베룩이라고 하는 콜라겐 합성 물질들을 갖다가 피부 안으로 침투하는 시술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너무 긴장하시지 말고 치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왼쪽으로 조금만 돌려봐 주세요. 약물들을 이렇게 피부에 도포를 갖다 하고요. 레이저를 치료를 갖다 하면서 피부 안쪽으로 서서히 밀어 넣어주고 있습니다. 통증 좀 어떠세요?
살짝 따가운 정도?
많이 힘들면 이야기를 해주세요. 우리 약물들이 피부 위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우리가 레이저가 지나갔던 곳들은 약물들이 거의 안 남은 거 봐서 피부 안에 효과적으로 조금 침투된 걸 갖다가 확인을 갖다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피부에 바르고 있는 스컬트라나 쥬베룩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폴리락틱산이라고 하는 물질들에서 유래가 된 건데요. 우리 몸에서 강력하게 콜라겐들을 갖다 만들어내주는 역할을 갖다 해요. 그래서 레이저에 의한 고주파에 대한 효과하고, 그 다음에 바늘이 들어가서 물리적인 자극을 주는 효과, 그 다음에 스컬트라나 쥬베룩과 같은 이런 콜라겐들을 유발시켜 줄 수 있는 물질들에 의한 효과, 세 가지 효과가 시너지를 내는 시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는 이런 포텐자나 이런 레이저들을 통해서 피부 상층부, 표피층이나 진피층에다가 침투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약물들을 갖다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전에는 볼륨감을 증가시킬 목적으로만 사용이 됐다고 하면 지금은 잔주름 개선이라든지 모공 개선이라든지 여드름 흉터 등 다양한 목적으로 쓸 수 있는데, 이런 레이저를 보통 하루 이틀 정도 너무 자극이 될 수 있는 격렬한 운동을 갖다 한다든지 목욕탕에 가신다든지 그런 것들 조금 주의를 갖다 해주시면 되고요. 특별하게 피부 장벽들을 많이 무너뜨리는 시술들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화장이라든지 그렇게 하는데 큰 지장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